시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한은행 홍보대사 29기 부산경남팀의 부산경남팀 Parasol입니다. <laughs>
아, 심각하네.
괜찮아, 괜찮아. 계속 하세요.
네, 제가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시 찍자, 다시
네.
아닙니다.
찍자, 다시 찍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아니, 이어서 가야 돼. 이런 거는 이어서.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유니브 1박 2일 동안 저희 활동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좀 즐거우셨나요?
예.
뭐야?
네.
<laughs>
저 찍으시는 분 리액션 좀 제대로 좀 해주세요.
아, 좋죠, 좋죠.
예.
저는 할리갈리를 진행했던 나태대왕 이민학이고요. 오늘 유니브 끝난 지 방금 끝났는데 저희는 일단 주작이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통 그대로 일단 가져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뽑을 거예요. 여기서 오늘 치킨 2개 뽑나요?
네, 맞습니다.
치킨 2개 뽑을 건데요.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저기 앞에 있는 사람한테 2명한테 네, 하나 뽑으세요.
아, 저희가 뽑나요? 제가 먼저 뽑을게요, 그러면.
근데 그거 한번 섞어 뽑으셔야 될 것
아,
아,
같아요.
쏟을게요?
이거를 아니, 이 통에 넣고 뽑아야죠.
네.
왜죠?
아, 거기 넣어서? 왜죠? 거기 다른 게 있으면 어떡하려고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laughs> 여러분, 저희가 여기서
그냥 쏟고 쏟고 이렇게 한번.
주작을 지향합니다. 저희는
네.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안 보고 뽑으면 되지.
신한에게 주작은 없습니다. 그냥 쏟겠습니다. 쏟아도 됩니까?
쏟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안 보고 이렇게 뽑으면 안 돼요?
재미가 없습니다.
뭐지?
오! 떨어졌잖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대신 사과 말씀드리고요.
자,
<laughs> 방송이 진짜 막무가내인데 일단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를 뒤집어서 뽑아야 돼.
언제 또 다 뒤집습니까?
다 뒤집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적인 방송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나 돌고 그럼 내가 뽑을게.
아, 이 사람.
아, 너희가 돌고 뽑아. 그럼 왜냐면 내가 여기서 보일 수도 있으니까. 너희가 뒤돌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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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오는 사람은 두 명인데 오디오가 네 개야.
오케이.
뒤돌아서 눈 감고 보지 말고 손부터 손 내려. 그렇지. 고.
섞어, 섞어, 그러면.
아, 하나 나왔어요.
하나 뽑습니다.
갑시다. 오케이. 자, 천천히.
네, 뽑았습니다.
아, 그럼 한 번 더 뽑고 한꺼번에 하는 걸로.
하시죠.
나는 좀 다르게 뽑고 싶은데
그냥 하세요. 뽑읍시다.
바람 불어서 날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거 뭐야? 여기 있어. 자, 말씀해 주세요. 천천히 성함부터 그 다음에 번호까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지은 씨고 핸드폰 번호 뒷자리 3852, 3852이신 분 치킨 쿠폰 당첨되셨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례인가요?
번호 뒷자리.
도장이 안 찍혀 있는데?
나가린가요? 도장 없어? 도장 안 해?
아, 도장 있네. 도장 있습니다.
있어, 있어.
도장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뒷자리.
자, 0616. 아, 이거 글씨를 못 알아보겠어.
최승찬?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승찬 씨 휴대폰 번호 뒷자리 0616이신 분 저희가 나중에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찬 아니야?
네, 이상으로. 네, 그리고 저희 이거는 개인정보 담겨있기 때문에 바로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여주면 다 보이잖아요.
보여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확대하면 어떡해요.
<laughs>
일단 이거는 모자이크로 처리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동생 관리 잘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 신한은행 홍보대사 29기 부산 경남 파라솔.
앞으로도 많은 활동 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서면에서 하면은 아는 척 꼭 해주세요. 유니브 때 봤다고.
네, 이상으로 신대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염라대왕 한번 비춰주시죠. 염라대왕. 염라대왕입니다.
네.
마무리 해주시고요.
마무리했습니다. 또 합니까?
예, 끝!